안녕하세요, 지연이에요. 오늘은 제가 우편이랑 택배, 택배가 제 이름으로 세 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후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일단은 다 따로따로 올라갈 거지만 미리 알려드린 거고, 먼저 우편으로 온 향, 이건 피네 언니한테 이름 당첨 물품이에요. 언니가 그냥 닉변을 했던 것 같은데 피네 언니가 향후입니다. 일단 이렇게 삼 일 만에 왔고 이름 당첨 물품이에요. 실시간에서 이름 당첨되었고, 이렇게 안전배송 동무송과 이런 식으로 주소를 붙여줬는데 제가 그건 안 뜯어가지고 제가 따로 스티커를 붙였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되게 예쁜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핑크핑크한 수봉이 왔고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지금 최대한 텐션을 낮추고 영상을 찍을 겁니다. 진짜 너무 예쁜 수봉 꾸며져서 왔어요. 진짜 너무 빈티지 빈티지하지 않나요? 제가 이런 건 진짜 손재주가 없어서 못 꾸미는데 빈티지한 수봉들이 왔어요. 바로 하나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팝콘 수봉투가 왔어요. 근데 팝콘 수봉투 제가 없어가지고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거 왔습니다. 제가 진짜 사고 싶었는데 맨날 얘를 살 기회가 안 와가지고 진짜 많이 못 샀는데 너무 예쁜 봉투가 있어요. 이거 진짜 어머 어머 수봉투 어, 수상용으로 정말 잘 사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메리 귀여운 동무송 붙여줬고, 어 몰랐는데 <laughs> 이렇게 뭐지? 추억의 쫀득이 두 개를 보내줬어요. 쫀득이 제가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게 먹을게요. 진짜 쫀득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갖고 이거 어, 팝콘봉투 한 다섯 장으로 보이는 이거 또 왔습니다. 정말 정말 진짜 잘 먹고 잘 사용할게요. 너무너무 고마워. 음료 봉투예요. 제가 사실 지금까지 이거 꾸미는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랩핑지가 이 자체더라고요. 이것도 뜯어볼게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이런 귀여운 마감용으로, 아 동호성으로 마감을 해주었어요. 바로 뜯어볼게요. 어머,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이게 첫 번째로 보는 수봉이 맞나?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이것부터 보도록 할까요? 제가 진짜 후기 같은 거 잘 못 남겨서 진짜 너무 예쁘게 남겨주고 싶은데 많이 아쉽네요. 일단 간단한 쪽지랑 이렇게 인컷 두 개 왔어요. 치즈님 보는 걸로 알고 있고 진짜 인컷 이쁘게 잘 사용할게요. 그래서 쪽지는 저 혼자 보도록 할게요. 아, 이 쪽지는 같이 봐도 될 것 같아요. 이벤트 참여 감사합니다. 비록 많이 주, 부족한 이벤트지만 예쁘게 잘 써주세요. 이벤트 당첨 축하드려요. 이렇게 보내주었는데요. 어, 반모자인데 이렇게 위에 써놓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 썸네일 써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이거 잘 보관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묶음이 왔어요. 먼저 이것부터 볼게요. 진짜 포장이 하나하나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올블인가 그럴 것 같아요. 볼게요. 이렇게 제가 없는 도안을 보내주었어요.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제가 하나도 없는 도안이에요. 대박, 너무 예뻐요. 제가 진짜 채연님 도안 너무, 그 분님 도안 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어떡해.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요? 이것도 분님 도안이고 진짜 너무너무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왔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대박이에요. 그리고 제가 진짜 놀랬던 게 이거 보이세요? 제가 이거 진짜 처음, 처음이에요. 칼망치님 도안 처음이에요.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어떡해요? <laughs> 너무 예쁜데요? 이거 너무너무 잘 사용할게요. 캘리그라피 인스들도 보내줬는데 제가 없었거든요. 근데 진짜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하나같이 예쁜 도안으로만 보내줘서 진짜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고마워. 대망의 마지막 봉투예요. 진짜 너무 예뻐서 제가 소장을 할 것 같아요. 일 분 도일리로 꾸며준 것 같은데 진짜 손재주 인정합니다. 진짜. 뜯어줄게요.
<gasps> 여러분 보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대박인데? 이것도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면 도무송 믹스랑 떡메 믹스? 올불이랑 올불 포함 그냥 일반인 것 같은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이것부터. 너무 사이즈가 귀여운데요? 진짜 너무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이게 소소한 이벤트라니 진짜 믿기질 않는데요? 당첨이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일단 옛날에도 이렇게 왔어요. 진짜 제가 없는 도안 진짜 많이 왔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놀랬던 게 하트가 이렇게 쬐끄만 게 있었나 싶네요. 너무 예쁜 도안으로 너무 많이 많이 줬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요. 너무너무 진짜 잘 사용할게요. 하나씩 도안을 소개를 시켜드리기 전에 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왔어요. 너무 예쁘네요. 진짜 제가 크림피스님 좋아하고 본인을 좋아하는 이거 진짜 없는 건데 너무 보내줘서 너무너무 진짜 고마워요. 어머 어떡해. 진짜 너무 예쁜 도안 너무 많이 보내줘가지고 진짜 제가 너무 진짜 놀라워요. 제가 진짜 너무 행복하거든요. 진짜. 정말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제품을 보여드리면 떡메 믹스가 제일 인기가 많이 왔는데 어? 에어포인가? 진짜 너무 놀라워요. 이만큼 많이 온 적이 없어가지고 이만큼 왔어요. 제가 떡메에서 못 남겨서 소개를 영상 이렇게 시켜드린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예쁜 도안들이 정말 많이 왔습니다. 너무 갬성 가득하고 진한 도안 이런 인기 있는 제가 정말 잘 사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붙어가지고 어, 설명을 드릴 수가 있네요. 너무 제대로 안 했네. 너무 예쁘게 잘 사용했어요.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향언니한테 이벤트 당첨되었던 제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제가 후기를 진짜 너무 못 남기는 편이기 때문에 어, 마음에 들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후기를 남겨보았어요. 일단은 이벤을 열어주신 거 너무너무 고맙고 진짜 배송비도 부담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예쁜 제품 보여줘서 너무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진심으로 진짜 너무 만족하는 이벤트고 제가 없는 히피돔 진짜 떡메들이 너무 많이 왔어요. 제가 떡메 진짜 너무 좋아했는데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진짜 못 사용할 것 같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초고퀄 떡맥들이에요. 진짜. 인스도 그렇고 떡맥도 그렇고 너무너무 예쁜 도안이 많이 왔어요. 특히 도무송도 왔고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언니가 직접 꾸민 수봉이 제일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이벤트 당첨 제품 왔는데 너무너무 고맙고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너무너무 고맙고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